요, 여러분 안녕. 미사카 유닛의 마스터 미사카다. 토미카! 자, 오늘 보여줄 토미카 시리즈는 요 바로 이 토미카들입니다. 2018년 신상품을 번호별로 차례씩 unboxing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비디오는 묵직한 엠퍼러 포르네스 포그레이브 헌터 대시 unboxing과 동시에 연결될 수 있어요. 그 unboxing은 제 1채널에 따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제 1채널 구독,
자, 2만 명 가자!
그리고 미사카 Toybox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올바른 댓글도 작성하세요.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. 안녕. 블루밍.